네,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수요 교리 문답을 통해서 하나님을 배우려 이 자리에 모인 주님의 백성들 기억해 주시고 한 사람 한 사람 주님께서 그 마음의 중심을 헤아려 주시고 힘들고 어려운 마음들도 우리 주님께 기대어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의 성령이 우리를 다스리시고 인도해 주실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난주부터 이제 주기도를 하고 있고 주기도에 대해서 같이 하기 전에 서문으로 기도가 무엇인지 문답을 하고 있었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했던 것을 잠시 기억하면 기도라고 하는 차원이 어떤 차원이었는지 다시 한번 떠올려 봤을 때 기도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복을 구하는 거다. 그래서 무엇이든지 주의 이름으로 구하는 거고 언제 어디서든지 그 이름을 의지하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거 말고 7번부터 우리가 기도할 때 그러면 어떤 말로 기도해야 하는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7번 어떤 말로 기도해야 합니까? 보통 기도하며 마지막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이라는 말을 붙이는 것으로 알고 있지만 실은 그 구절 자체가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속에 있는 마음을 외마디 탄식으로 기도해도 되고 그 마음을 성경 구절이나 시편을 엮어서 기도해도 되고 찬송가나 기도책을 들고 기도해도 됩니다. 성경에 여러 기도의 장면들이 나오고 또 기도문들이 나오는데 대표적인 기도문의 이렇게 모음집이라고 한다면 성경에 보면 시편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 보면 다양한 사람들의 그런 기도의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기도의 내용들을 쭉 읽는 것만으로도 사실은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모르는 우리들을 기도의 바른 방향으로 인도하기도 하는데 기도의 형식이라고 하는 게 사실 있죠. 그래서 우리가 뭐 어떤 이제 스피치를 할 때도 뭐 본론, 서론, 본론, 결론으로 이야기를 하다든지 아니면 3대 지로에서 첫째, 둘째, 셋째 이렇게 이야기하듯이 기도도 마찬가지로 기도의 대상이신 하나님을 부르고 또 그분 앞에 어떤 감사를 드리고 뭐 회개를 하고 그 다음에 우리의 간구를 하고 마지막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 뭐 이런 어떤 그런 어떤 구성 요소들이 있기는 하지만 그거에 맞게 절차대로 기도하는 것도 우리가 중요하지만 사실상 더 기도의 본질은 그런 절차와 형식에 맞추는 것보다 외마디 탄식 그리고 어떨 때는 말할 수 없는 탄식까지 하나님이 우리의 속마음을 미리 아셔서 우리가 기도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마음의 심령의 깊은 것까지도 살펴주시는 분으로 우리가 인지하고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자, 그럼 계속 읽어봅시다. 기도에서 어떤 말을 할지, 길게 해야 할지 혹은 짧게 해야 할지의 문제 역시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다만 그리스도를 신뢰하는 믿음으로 거짓 없이 진심으로 하는 게 중요합니다. 기도를 한다라는 그 행위 자체는 바로 신뢰를 기반으로 하는 겁니다. 우리가 사실 불안하면 기도하잖아요. 그러니까 불안하면 무언가를 의지하고 싶어서 기도하게 되는 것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는데, 사실 우리가 기도를 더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는 불안에 기반한 것보다 신뢰를 기반한 것이 훨씬 더 기독교 기도다운 거다라는 겁니다. 내가 불안을 기반으로 하나님을 찾을 수도 있어요. 어떤 상황 속에서. 그러나 매번 내가 불안할 때만 하나님을 찾고 신을 찾으면 그것은 온전한 기도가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신뢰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과 기본적으로 맺어진 관계의 전제를 가지고 우리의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 자연스럽게 신뢰관계를 의지할 수 있는 상태가 되어야지, 불안하기 때문에 뭐라도 의지하고 싶어서 아무거나 붙잡는 마구잡이 형태로의 기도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거나 경험할 수 없다. 그래서 어떤 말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신뢰하고 있는 마음, 그 마음 한 마음만 있어도 우리가 삶을 살면서 기도의 효력을 느낄 수 있다. 자, 8번. 모든 기도 중에 어떤 기도가 가장 뛰어난 기도입니까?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입니다.
그게 바로 뭐예요? 주기도라고 하죠. 주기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딱 한 번 기도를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내용을 문장화시켜서 하나의 형식으로 우리에게 전수해 주신 기도의 내용, 그것을 주기도라고 하고, 그래서 크리스찬들은 그것을 모일 때마다 헤어지기 전에 같이 기도하는 그런 기도로 사용하고 있는데, 그 기도의 내용이 어떤 기도의 내용인지 살펴보면, 자, 그러면 주기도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습니까?
시작하는 말과
7개의 간구 그리고 마감하는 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7개의 간구, 시작하는 말, 하늘에 계신 아버지라고 하는 하나님을 부르는 말로 시작해서 7가지의 간구를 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 간구의 내용들을 우리가 어떤 내용인지를 좀 살펴봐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기도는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해야 하는 것인지, 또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어떤 유익을 얻을 수 있을지에 대한 힌트가 거기 들어있기 때문에 이 주기도를 배워야 한다라는 거고요. 첫 번째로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기를 원합니다 라는 기도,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개념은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질서, 하나님의 원리가 우리가 사는 세상에 적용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기도. 그러니까 그게 정의와 공의와 자비, 그리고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십시오 라고 하는 양식을 구하는 기도, 그리고 내가 다른 사람을 용서한 것 같이 나도 하나님 앞에 용서받게 해주십시오. 또 악에서 구해 주십시오. 시험에 들지 말게 해주십시오. 이런 기도들을 주님 앞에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주기도에 시작하는 말은 무엇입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네, 왜 하늘에 계신이라고 표현할까요? 하늘. 정말로 하늘에 계신가요? 하나님이 정말 우리가 보는 물리적 공간 하늘에 계신가요? 어떻게 알아요? <laughs> 네? 그렇죠. 한 번도 발견되신 적이 없죠, 하늘에서. 물론 물리적인 존재라고 성경은 단 한 번도 하나님을 표현한 적은 없습니다. 단지 육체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우리가 부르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분은 물리적으로 우리에게 경험되는 분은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하늘이라고 하는 물리적 공간에 계신 분은 아니죠. 그러나 왜 예수님은 그분을 하늘에 계신 분이라고 고백했을까요? 네. 왜 그랬을까요? 네. 다, 네. 네?
표현할 수 있는 가장 높은
표현할 수 있는 가장 높은 곳. 그 당시에 하늘은 구체적으로 관찰되는 곳이 아니죠. 오늘날과 같이 뭐 천문학이 발달된 시대 속에서는 하늘을 관찰하지만 그 당시는 그냥 우리의 육안으로 보는 하늘이 전부였겠죠. 그런 그들이 경험하는 하늘 공간은 어떤 하늘 공간이에요? 네, 인간이 도달할 수 없는 곳, 미치지 못하는 곳, 그러나 어디에나 있는 것, 광활한 것, 측량하지 못할 것. 이런 모든 하늘, 그들이 경험하는 하늘의 속성을 하나하나 이렇게 쭉 나열해 보면 그들이 인지하고 고백하는 하나님과 가장 닮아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하늘에 계신 분, 하늘과 같은 분, 하늘이 곧 하나님처럼 경험되는 분, 이런 차원에서 하늘에 계신 분이다. 그리고 하늘은 결정적으로 그 고대인들한테 어떤 공간이냐면 생명의 근원이 내려오는 곳입니다. 왜요? 하늘에서 뭐가 와요? 비가 오죠. 빛이 비춰지고 모든 만물이 소생하게 하는 생명의 근원이 오는 공간으로서의 하늘이기 때문에 그 공간 자체, 하늘을 숭배하고 달을 숭배하고 별을 숭배하던 그런 사람들의 차원으로 하늘에 계신 분이 아니라 마치 그 모든 것들을 그 하늘조차도 창조하신 하늘을 뛰어넘는 분으로서 하나님, 하늘 위에 앉아서 하늘을 보좌 삼고 앉아서 하늘 전체 우주를 다스리시는 분으로서 하나님을 고백한 거죠. 그 존재의 근원이신 분. 그래서 이 땅에 그 사람들이 살면서 온 만물들을 경험하는데, 생명체들을 경험하는데, 그런 모든 생명체들의 다양성은 하나님의 생명의 영광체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생명이 이런 형식으로 표현된 거예요. 그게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인 거죠. 자, 이것은 무슨, 그 위에 하늘에 계신 아버지요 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자신이 우리의 참 아버지시고 우리는 그분의 참 자녀임을 가르치십니다. 그리하여 사랑하는 아이가 사랑하는 아버지에게 하듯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게 하십니다. 네. 아까 하늘이라는 표현만 설명했고요. 그 다음에 동시에 아버지라고 표현하죠. 네, 아버지는 땅에서 경험하는 나의 생명의 근원이죠. 그리고 내가 그분으로부터 왔다라고 하는, 내 존재가 거기서부터 왔다라고 하는 그 근원이 바로 아버지라는 표현인데, 마찬가지로 하늘에 계신 아버지라고 하는 것은 생명의 근원이신, 그리고 나의 생명의 근원이신 분이시여 라는 뜻으로 하늘에 계신 아버지. 네, 실제로 어떤 인간관계에서 뭐 친자관계에서의 아버지가 아니라, 네, 그런 모든 우리가 그 아버지와 부모와 자식 간의 그런 관계를 통해서 더 근원적인 내 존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인식하면서 부르는 것이 바로 하늘에 계신 아버지다. 요한일서 3장 1절에 관련 말씀이에요. 시작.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을 베푸셨다라고 하는 차원인 거예요. 그냥 자연스럽게 우연히 우리가 발생하고 만들어졌다라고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에 나타났고 살아가게 되는 모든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라고 하는 존재, 나라고 하는 존재를 사랑하셨다. 그 바로 사랑으로 낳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차원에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다라고 이렇게 묘사하고 표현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는 누구이십니까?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듯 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네, 부모. 아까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바로 부모. 어떤 하나님은 도대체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시는 분인지, 이 세상에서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존재를 빗대어 하나님을 인식하고 고백할 수 있을 것인지를 고민할 때 부모다라고 이렇게 고백할 수 있을 정도로 부모가 정상적으로 자녀들에게 하는 그런 활동의 내용이 마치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행하시고 있는 일들의 그림자처럼 보인다라고 이야기하기 위해서 부모라고 부르는 거죠. 그래서 내 존재의 근원과 본질을 담고 계신 분이다. 이것은 뭐 우리가 계속 묘사하고 설명하는 수밖에 없고요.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겪는 모든 삶의 순간순간들의 관계 속에서 그 관계와 신실함과 그런 역할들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는지를 배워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다양한 측면으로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러면 왜 우리 아버지라고 부릅니까? 그리스도인이라면 모두가 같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가족이라면 각자 자신을 위해 기도할 뿐만 아니라 서로를 위해 기도할 책임이 있습니다. 여기에 기도의 대상, 기도의 범주가 포함되는 겁니다. 교회에 오면 형제자매라고 부르죠. 네, 남성을 형제라고 부르고 여성을 자매라고 부르죠. 처음 보는 사람한테도 그렇게 부르죠. 기독교 성경에서 가르치는 바대로라면 우리가 만나는 모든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다라고 하는 전제가 있고, 그래서 이 기도를 통해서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라고 고백하지 않고 우리 아버지다라고 고백을 하는 이유가, 이게 나만의 아버지, 내가 독점하는 아버지로서 존재하고 마치 요술램프를 지닌 지니처럼 내가 부릴 수 있는 어떤 존재로서 하나님이 아니라 어떤 하나님이요? 우리 모두를 유익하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 모두를 각자의 형편과 사정과 모양에 따라 사랑하시는 분으로 인식하고 그분을 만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떠한 우리가 기도를 할 때, 내가 급급해서 기도할 때도 있어요. 네, 우리 형제자매가 있지만 내 형제자매를 생각하지 않고 내가 정말 다급해서 내가 제일 중요해서 나의 욕구와 소원을 가장 강력하게 청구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그런 인식들을 내려놓는 거죠. 나의 욕구들을 주님 앞에 구하면서 나아갔지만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다라고 하는 인식을 가질 수 있어야만 우리의 기도가 정돈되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의 내용으로 바뀌어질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어디까지 가냐? 예, 그 과정이 굉장히 지난할 수 있겠지만 그런 기도를 하다 보면, 그래서 예수님이 그게 원수까지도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원수를 사랑하라 라고 이야기했던 것이 바로 거기까지 기도를 통해서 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원수를 위해서 내 모든 걸 버려라 뭐 이게 아니라 그들 또한 하나님 앞에 한 존재로서 이 땅에 나타났다라고 하는 인식을 갖는 그런 공적인 시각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걸 가르치는 거죠. 자, 그러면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기도만 해야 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모든 사람, 모든 세상을 향해. 그쵸. 예. 우리의 기도는 우리가 뭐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만 효력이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기반과 환경을 위해서 같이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 그러한 상황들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신 분으로서 일할 수 있다라는 것을 믿고 간구할 수 있어야겠다라는 거죠. 자, 그럼 15번. 굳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해야 할 이유가 있습니까? 모든 것의 주가 되신다는 말씀, 또한 우리가 구하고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줄 수 있다는 말씀을 이로써 우리가 어디 있든지 위로하고 살 힘을 더해줍니다. 예, 이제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하는 요 단순한 하나님을 부르는 첫 번째 이 시작 말이 얼마나 큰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지를 알게 하는 거다라는 거예요. 그분은 생명의 근원으로 하늘과 같은 분이시며 그 하늘, 우리가 경험하는 그 넓디 넓은 그 하늘 위에서 하늘을 초월하여 계신 분으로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생명의 근원자로 계시는 분이다. 그러나 그분은 어느 특정한 누군가를 향해서만 당신의 은총을 베푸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를 향해 베푸는 분이고, 그 은총을 베푸시는 근거는 바로 아버지가 자녀를 사랑하듯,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듯 각자의 형편과 사정을 살피셔서 때에 맞게 시의적절하게 그 모든 일들을 행하시는 분으로 믿고 고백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 기도의 시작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을 인격적인 분으로 인정하느냐라는 것부터 우리의 신앙이 진짜 시작이 됩니다. 지식으로 정보로 하나님을 이해하고 알아가는 것은 사실 그냥 하나의 그냥 공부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고, 신앙을 시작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속된 말로 내가 미친 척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있다고 전제하는 거예요. 이게 가정하는 것과 전제하고 가정하는 건데, 뭐 그러면은 그냥 내가 만들어낸 세계가 아니냐. 근데 모든 과학에서도 마찬가지지만 가정한 그것이 증명이 되면 그게 뭐가 돼요?
네. 네? 참이 되죠. 네. 마찬가지로 내가 가정한 그것이 내 삶에서 내 주관의 세계 속에서 그게 증명이 되고 경험이 되면 내 스스로 참인 것이 되는 거고, 나뿐만 아니라 함께하는 자들이 같은 고백을 하고 같은 경험들을 해나가는 것들을 하나하나 쌓아가다 보면 그것이 신앙 공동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그냥 아무도 안 해본 건데 당신이라도 해봐 라는 게 아니라 수없는 역사 속에서 허다한 증인들이 이 차원을 가지고 신앙하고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고 그의 삶을 살아가며 다양한 분야 속에서 그 하나님의 능력을 실로 경험했던 사람들의 증거가 많기 때문에 이제는 누가 대표해서 그것을 대신 네가 먼저 해봐 이렇게 할 필요도 없을 정도로 이 증거는 무수히 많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렇다 그래서 뭐 나는 지금부터 전제하고 하나님이 계시다, 하나님이 인격적인 분이다, 그걸 전제하고 믿겠습니다 라고 한다고 해서 내 마음대로 되는 것도 아닙니다. 누가 강요해서 되는 일도 아닙니다. 어느 순간인가 나도 모르게 그렇게 되어질 때 비로소 진정한 신앙이 시작된다라는 거예요. 자, 마지막 에베소서 3장 20절과 21절 시작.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네. 우리가 구하는 것, 하나님 앞에 뭘 달라고 구하는 것은 주기도에서 뭐예요? 일용할 양식이라고 하는 거죠. 오늘 내가 먹을 것 주십시오라고 하는 그 구하는 것이 그 차원인데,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는 그것에 더 넘치도록 주신다 라고 하는 거예요. 에피우시아라고 하는 건데, 그것이 참다운 양식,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양식. 내가 구하는 것은 내가 이게 필요하다고 내 스스로 판단해서 무언가를 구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내 판단에 근거해서, 내가 판단해서 청구한 것에 근거해서 주시는 분이 아니라 당신이 나를 직접 살피시고 나에게 그것보다 더 필요한 것을 판단하셔서 주시는 분으로서 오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럼 기도를 뭐하러 해요? 라고 하지만 그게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 때문에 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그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고백하고, 그래야 내게 어떤 사건이 일어나고 무언가 주어졌을 때 이게 어디로부터 온 것인지 알 수 있어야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지속되고, 그분하고의 관계가 지속되어야만 우리의 생이, 우리의 삶이 진정으로 의미가 있어지는 거죠. 그리고 참되게 단단해지는 거죠. 그래서 그런 기도입니다. 내 기도한 그대로 하나도 빼놓지 않고 그대로 구현됐어 라고 누군가 자랑해요. 여러분, 이거는 굉장히 신기한 일이긴 하지만 자랑할 일은 아니죠. 네. 만약에 내가 구하는 그만큼만 하나님이 주셨다면 하나님이 내 스스로 나를 정말 잘 간파해서 하나님 앞에 딱 구한 거를 주셨을지도 몰라요. 근데 그것 말고 나는 내 스스로 내 필요를 잘 알지 못했었지만 하나님이 나한테 이런 이런 것들을 주신 걸 보면 내가 알지 못하는 필요를 하나님이 판단하셔서 나에게 주신 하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경험되는 거죠. 그런 하나님으로 여러분들이 이 주기도를 통해서 인격적으로 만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기도에 대해서 잠시간 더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아버지 되신 그분은 하늘에 계신 분이시며 생명의 근원이시며 우리 모두의 아버지 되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사랑을 근거로 우리에게 필요대로 채우시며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역사하시고 이끌어가시는 우리 주님을 믿고 따를 수 있도록 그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고백하고 그렇게 하나님과 교제하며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참 도움을 받고 살아가는 복된 주님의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맡겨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